빨리 시작해요.
댕볼, 댕볼.
저 선수들이, 저 선수가
앞에 있어. 댕볼이야, 예, 댕.
<laughs>
자, 시작.
못하지.
시간 봤지?
네, 하고 있어요.
문경아, 너 거야. 골 보면서 가, 임마.
문경아.
또 안 보고 있어. 끝났어. 정신.
문경아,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된대. <laughs> 문경아, 받을 수 있게 바꿔! 주고 다시 줘도 돼! 그렇지! 또 뛰어!
오케이.
그렇지!
야, 꼬마로 차지 말라고 이거 다.
아, 문경이 잘했다.
발등을 차야지, 거기서는.
가까운데 정확하게 줘. 그렇지, 또. 아, 목이.
이거 엄청 많이 오네.
문경이 받고 또 줘도 되고. 또 뛰어! 받고! 잡아, 살려! <laughs> 좋아, 좋아, 문경 좋아. 사람 봐, 사람, 사람. 그렇지, 그 사람 잡아. 16번 잡아. 가, 또 가야지, 가야지.
아, 저거.
그렇지.
벌려야 돼.
아니야, 아니야. 뭐가 그렇지, 뭘.
아니, 그래도 잘 문경이 수준에서 잘했잖아.
뭘 문경이 수준이야. 패스가 연결이 돼야지. 세마 받아, 세마 받아. 아, 저 꼬발로 차네? 저 꼬발, 아, 저 꼬발로만 차는구나. 때려, 때려.
야, 가. 문경아! 어우, 야, 목이 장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사람 잡아, 문경아. 문경아, 뒤에 봐봐, 뒤에, 뒤에. 문경, 앞으로 나가, 앞으로. 가.
젊은 애들이. 세마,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그거 하지 마! 야, 고개 들고 천천히 고개 들고 잡고.
문경아.
모기 진짜 많네요. 다 물렸네.
움직여, 움직이면서 해.
잡아. 괜찮아. 패스 드리블. 천천히 무빙.
그렇지, 또 뛰어, 또 뛰고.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천천히 해, 천천히.
기다려, 기다려. 주지 말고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쌤아 그냥 거기 있어. 거기 있다가 공간 주고 가.
내려와, 문경아 빨리 내려와. 문경이 거, 문경이 거. 오케이, 문경이 또 가. 문경아 봐, 공 봐. 공 봐.
야, 혼자 해. 그냥 혼자 해. 주지 마. 주지 마. 혼자 해.
네가 해, 네가 해.
혼자 해, 임마.
아, 오케이. 잘했어.
야, 그러면서 줘야지. 아, 어떻게 여기서 이빨 까주면 그럼 딱 줘야지. 눈치 있게. 야, 패스 세게 빨리빨리 하라고. 세게 빨리빨리. 패스 빨리빨리.
호흡해, 호흡.
페이크 좋았어. 아, 나이스, 나이스. 야, 좋아. 속도 좋아. 지금 속도 좋아. 패스 속도 좋아. 야, 천천히 밀어가.
오케이! 처리! 오케이!
야, 이제 바꿔. 체인지.
바꿔! 저기, 현민 씨가 나가주세요.
앞에, 앞에. 피보, 피보, 피보. 피보, 피보 알죠?
앞에, 앞에, 앞에. 공격.
피보, 피보. 센터 파워도 말고. 야, 얘기를 해주라고. 뭐 하는지. 거기 아니라고. 가운데, 가운데. 정 코치님. 아, 정 감독님.
감독 아니야.
받아, 받아.
가!
됐다, 됐다, 됐다.
문경이 봐! 공 봐!
왔어, 맨.
아우!
오케이, 오케이. 야, 화이팅 해주라고. 이것들아.
그 다음에 힘드신 분 말씀하세요.
<laughs> 다정하다. <laughs>
야, 힘들면 말하지 말고 그냥 빼야 돼. 됐어. 민경아, 니 뛰는 사람, 니, 그렇지. 그 사람.
문경아 봐, 사람 봐, 16번 봐, 16번.
저 따라갔지. 그렇지, 잘했어.
그렇지.
됐어, 이제 봐. 가자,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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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잘했어. 좋아. 아주 좋아, 이제. 그렇지.
16. 괜찮아, 신경 쓰지 마. 오케이.
다시, 문경아 받으러 사이드 나가야지. 오케이, 거기, 거기. 오케이. 자, 천천히 올라가, 천천히 올라가.
그래서 가, 올라가지고, 올라가지고, 올라가지고.
숨 쉬면서. 숨 쉬면서. 그렇지.
문경이 거!
문경아! 문경 봐, 이제 수비잖아, 수비.
16, 16! 문경아 16!
가.
찬미 바꿔. 제치고 그렇지. 가자. 에이, 다시. 오케이. 야, 문경아 잘했어. 문경이 잘했어. 천천히 문경이 벌려줘야지, 벌려줘야지. 받을 수 있게, 받을 수 있게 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또, 그래. 야, 쫓아가야지. 네가 놓쳤잖아. 끝까지 가야지. 아, 준비. 바꿔 저기.
몇 분이야? 몇 분이야? 8분쯤 됐어요.
가, 가. 가, 가줘. 또 뛰어주고 옆에 그럼 아유. 뒤로 빼, 뒤로 빼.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good. 또 벌려주고. 쫓아가야 돼. 수비 와. Good, good. 벌려줘. 또 가, 뛰어줘야 돼. 천미 뛰. 줘, 줘, 줘. 그렇지. 슛. Nice, nice. Nice. 가지 말래. <laughs> 난 재밌다. <laughs> Nice 비, nice 비. 호흡해, 호흡. 아우씨, 여기.
목이 너무 많이 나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아, 저렇게 뛰는 거구나.
잘한다. 새로 오신 분들이 다 잘하시네.
소정아, 소정아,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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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laughs>
또 받아줘. 서주기만 해. 가, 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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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줘.
소정아, 받아. 그냥 거기서 받아야 돼.
앞으로 뛰어주지.
그렇지. 움직여, 움직여. 받을 준비, 임마. 받을 준비, 임마.
소정이 받을 준비, 슛!
오케이.
야! 찬미군! 야, 찬미군!
잘했네, 그래도. 야, 원따봉 날려주라고, 소정아, 원따봉.
시간. 내가 봐줘.
지금.
볼게. 5분 남은 거야?
네.
아, 아직 많이 남았구나.
응, 괜찮아.
물 갖다 줄까?
괜찮아. 이거 끝나고 먹으지 뭐.
소정아, 소정아, 여기, 여기. 가, 가줘야지. 오! 반칙. 반칙, 반칙. 어, 가운데 와. 받으러 와줘, 가운데. 받으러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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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오케이, good good. 앞으로 가. 안 돼. 아직 남았어.
몇 분 남았어요?
오른쪽에.
4분 남았어.
좋은 찬스였다. 집중, 집중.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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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바꿔, 바꿔.
가운데 와, 가운데.
바로 때려, 바로 때려.
힘들면 얘기해 주세요.
아니 내가 가면
뛰어세요, 뛰어세요, 뛰어세요. 소정아, 받을 준비하고.
Nice! Nice, nice!
너무 무게가 많아.
때리려다가 언니 힘이 실어서 잡아 뗐어.
응. 아.
몇 분 남았어?
네가 해. 라스트 1분 이런 거 해. 알았어? 이주영아. 어. 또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여기. 오른쪽에도 있고.
때려! 뭐야 이거.
또 준비. 내가. 오케이, 오케이.
손 풀렸어.
언니 진짜 짱이다.
야,
좋았다. Nice, nice.
우우우. 뭐야. 돌이야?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언니 막공.
자, 막공 하겠습니다.
막공이야! 야, 내가 음대생이 아니어가지고.
가!
야, 간지러워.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반대도 있고.
끝.